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술과 함께하는 소소한 즐거움 마시고입니다. 오늘은 버번 입문 3대장 다음에 마셔볼 만한 괜찮은 프리미엄 버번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버번 입문 3대장으로 유명한 메이커스 마크나 버팔로 트레이스, 와일드 터키는 이제 졸업해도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뭘 마셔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이것저것 사보자니 또 프리미엄 버번은 입문 3대장보다 가격이 2배는 되잖아요. 아무거나 고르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맛있게 마시는 한 병을 골라봤는데요. 정말 맛있는 프리미엄 버번인데도 국내에서는 아직 인지도가 낮더라고요. 덕분에 liquor shop에서 쉽게 눈에 띄고 가격도 적절한 것 같고요. 바로 베이커스 7년 싱글배럴입니다. 7년 숙성이면 프리미엄 치고 너무 어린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숙성 연수도 중요하겠지만 숙성 환경도 영향을 많이 끼치거든요. 똑같은 7년이라도 주변의 온도나 습도가 숙성에 영향을 많이 끼칠 수밖에 없는데요. 숙성 창고에 오크통을 쌓아서 숙성을 하는데 거의 10층 가까이 높이 쌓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층 부근에서 숙성된 위스키를 골라서 내놓기 때문에 숙성도가 한층 뛰어나다고 합니다. 오크통 크기에 층수 계산해보면 높이가 상당하잖아요. 그럼 창고 안에서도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자연히 한 창고에서 숙성해도 숙성도나 맛이 다를 수밖에 없겠지요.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나오는 게 또 있지요. 바로 블랑톤인데요. 블랑톤도 특정 위치에서 숙성돼서 맛있는 배럴들만 모아서 나오니까 비슷한 개념이죠. 그래서 드셔보시면 이게 7년밖에 숙성 안 됐단 말이야? 싶으실 텐데요. 그만큼 고숙성 느낌이 나서 숫자는 그냥 럭키 넘버를 고른 거구나 하는 느낌입니다. 알코올 도수가 107 proof라서 53.5도인데요. 와일드 터키 101보다 도수가 높지요. 그런데 막상 마셔보면 목 넘김이 훨씬 부드러워서 이게 53.5도가 맞는가 싶을 정도입니다. 싱글 배럴이라서 배럴에 따라 맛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어차피 배럴을 선택할 때 검수하고 골라서 나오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고 미세하게 맛의 차이를 둬서 민감한 분들은 매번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서 좋겠죠. 보틀에 써있지는 않지만 uncolored, unchill filtered라고 하고요. 프리미엄 버번에 캐러멜 색소 섞는 것도 좀 말이 안 되기는 하죠. 치լ 필터를 안 해서 실제로 얼음을 넣어서 마시면 찌꺼기가 좀 생기더라고요. 이것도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저는 unchill filter는 보통 neat로 마시려고 많이 하는데요. 머리로 이해는 하더라도 실제로 눈에 찌꺼기가 보이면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베이커스는 neat로 마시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베이커스는 빔 선토리 계열인데요. 베이커스라는 이름도 짐 빔의 손자인 베이커 빔의 이름을 따서 베이커스라고 붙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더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겠죠.
빔 증류소는 워낙에 역사도 길고 생산량도 많고 유명하니까 따로 언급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 같고요. 베이커스가 얼마 전에 보틀 모양이 새로 바뀌어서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어졌는데요. 맛은 구형이 더 좋다는 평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크게 티가 날 정도도 아니고 싱글 배럴이다 보니까 맛 자체도 다양하고 오히려 신형이 병을 앞에 놓고 마시면 더 고급스럽고 좋더라고요. 가격은 프리미엄 버번이다 보니까 10만원 언저리에서 구하실 수 있고요. 해외에서는 유명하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유명하지 않아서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좋고요. 양도 750ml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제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색은 짙은 호박색인데 거의 갈색에 가깝고요. 이런 색 아주 좋습니다. 레그가 아주 천천히 흘러내리는 게 아주 진득하고요. 당도도 꽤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향을 보면요. 고도수다 보니까 좀 떨어져서 천천히 맡으시는 게 좋고요. 대추야자 있잖아요. 달달한 아랍 쪽 대추요. 그런 달큰하면서 구수한 향이 나고요. 견과류 같은 느낌이 강하고요. 시나몬 같은 향신료 느낌에 좀 화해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좀 묵직하게 훅 찌르는 느낌도 있습니다. 절인 나무의 느낌도 나고요. 향만 맡아도 굉장히 재밌는데요. 저는 이렇게 양파 껍질 까듯이 다양한 향이 맡을수록 새롭게 느껴져서 계속 캐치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맛을 보면요. 달달하고요. 역시 고도수라서 입안에 뜨거운 느낌이 은은하게 느껴지고요. 역시 버번이라 바닐라도 당연히 느껴지고요. 약간 태운 듯한 고소한 견과류 맛이 굉장히 좋은데요. 개인 취향이지만 버번의 이런 견과류 맛 너무 좋더라고요. 입안에 닿는 질감은 묵직하고요. 살짝 스파이시한 맛도 있고요. 53.5도 치고는 고도수인데도 목 넘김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타격감 즐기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고도수가 목 넘김이 이렇게 좋은 것도 참 신기한데요. 그래서 입문 3대장 다음으로 드시기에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다 표현은 못하지만 정말 복잡한 맛이 납니다. 맛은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요. 그리고 싱글 배럴이니까 또 맛이 미세하게 다를 수도 있고요. 일단 선입견은 버리고 접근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피니시는 의외로 길지 않고요. 중간 정도로 적당한 것 같고요. 탄닌감이 좀 남아서 살짝 떫은 느낌이 남고요.
은은하게 시나몬 향이 여운처럼 퍼지는 게 다음 잔을 부르는 피니시입니다. 이런 위스키가 위험한데요. 보통 한 잔에 끝나지 않거든요. 전체적으로 복잡하고 고급스러운 맛이 확실히 프리미엄 버번의 차이를 알 수 있게 해주고요. 보틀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지인들하고 마실 때 꺼내놓으면 아주 환영받을 만해서 좋은 자리에 들고 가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얼음을 넣어서 드시면 시원하고 확실히 질감은 좀 더 부드러워지는데 향이 좀 죽고 스파이시한 맛이 강해지는 것 같아서 저는 별로였고요. 복잡한 향과 맛을 즐기시면서 neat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도수의 버번이다 보니까 간이 센 고기류랑도 잘 어울리고요. 고소한 견과류 캐릭터가 강해서 과일이랑 먹어도 좋더라고요. 물론 제가 꼽는 최고의 안주는 물이지만요. 오늘은 버번 입문 3대장 다음에 마셔볼 만한 목넘김이 좋은 고도수 프리미엄 버번 위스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한 잔과 함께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소해.